아니야.
<laughs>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
어이가 야, 여기 많다.
야, 진짜 많다. 아, 근데 다 카드 가차네.
아, 진짜?
그 도로록 안 하고. 진짜 많아. 너 이거 알아?
알지?
귀여워.
야, 이거는 이 선생님 뽑는 게 제일 진짜 레어야.
레어다, 진짜. 헐, 나 이거 일본 가서 뽑았는데.
귀여워.
뭐야? 없잖아.
어?
왜?
어! 어? 왜?
야, 제대로 잘 찍었다.
왜? 아, 왜? 아, 들여보내줘! 대박이지?
왜, 왜 던져 미쳤다. 야, 미쳤다.
우리 애들 있나? 어, 야, 있다. 근데 배지다. 와, 야, 야, 누이 있네, 누이.
어디?
<laughs> 근데 너가 좋아하는 애는 없다. 카, 카게야마 있다, 카게야마. 쿠로.
얘는 누, 아, 아이치구나.
다이치. 이거 치미케모 이거 진짜 귀엽다. 애들별로 다 있어.
야, 이런 거 너무 귀여워.
맞지? 아, 쯔무쯔무도 있어.
야, 이거, 얘는 그냥 아저씨 아니냐? 이 정도면?
야, 여기 좀 많다.
야, 츠키 있었으면 내가 진짜 샀다.
그니까 이, 이 조그만 사이즈로 츠키 있었으면 진짜 귀엽겠다. 그래, 너 이제 최애 츠키 하기로 한 거야?
아니, 난 그래도 노야야.
<laughs> 노야야? 멋있다. 야, 미친. 아카시 개이뻐.
야, 이런 거 진짜 너무 좋다.
아카시 개이뻐. 아, 이거 집에 걸어두고 싶다. 아카시 개멋있다. 완전 개섹시해.
개멋있다.
표정 봐. 이거 랜덤인데. 근데 풀박이네. 보이니? 이렇게 여섯 명?
이거 랜덤이야?
응, 이렇게 팔면 랜덤이야.
아, 근데 이거 특히 뭔가 특히 안 같아. 머리가 너무 짧.
이거 약간 다른 애들도 딱히 내 취향 아니야. 그 세-, 일, 생긴 것 자체.
이건 뭐야?
그 내가 들고 다니는 그 파우치 같은 거.
아.
아, 이게 약간 뭐든 상관없어?
아니, 난 이거.
어, 메인?
응. 넌 한다?
응.
과연? 어, 빨간색이면 너 그거 같은데? 네코마 같은데? 언제 꺼내? <laughs> 네코마 둘 중 하나일 것 같아, 너.
그러면 나는, 아, 그러면,
아, 야, 네 종류다. 아닌가? 앞뒤인가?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면 나는 리에프만 안 나오면 돼.
응.
아, 나 야쿠도 좋긴 한데.
차라리 캣. 두둔. 과연.
아, 뭐가 나와도 좋아.
맞을 것 같아.
일단 빨간색은 맞아.
그치. 아! 어? 야, 너 야쿠 나온 것 같아, 야쿠.
교복인데? 아,
<laughs> 아니, 아까 좋다며.
아니야, 나 야쿠 좋아.
야, 너 꽤 크지? 아니, 귀엽다.
어떻게, 진짜 어떻게 나와도.
제일 안, 안 갖고 싶은 거 나왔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커?
<laughs> 좋아해줘야지.
그래, 나 야쿠 좋아. 나 야쿠, 나, 나 리베로 좋아하니까.
개웃기네.
봐봐, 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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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진짜 이, 어떻게 이 조합을 만드냐고. 저거 진짜 나를 위한 조합인데.
근데 이거 하나만 나오는 거지?
응. 제발.
그럼 두 번 해야 돼?
왜?
아, 한, 한 쌍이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어, 이, 아니, 어, 이게 그냥 하나야.
아, 그래.
제발.
그럼 좋은데?
아니, 근데 솔직히 조합 다 좋아서. 솔직히 누구 나오든 다 좋아.
캔마랑. <laughs>
아니, 나 아카시도 좋아해서 캔마 아카시도 좋아. 과연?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아, 너무 시끄러운데, 어떡해?
와, 이거 대박이다.
야, 진짜 이 얼굴 보이자마자 그냥, 야,
와, 레전드다.
야.
와, 그거 커. 야, 나는 왜.
이런 게 바로 가차의 맛? 야, 너 미쳤다.
야, 열어봐.
개 이뻐. 이 연건데?
야, 뒤에 봐봐. 와, 뒤에도 이어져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 방향으로 해도 되고 이 방향으로 해도 되고 그런 거 아닌가? 아닌가?
와.
아, 아니네. 이 방향이구나. 그냥 조금. 야, 괜찮다.
야, 근데 다 열리는 거야?
야, 너무 좋아.
대박이다, 근데.
나 원하는 거 한 번에 나온 적 처음이야.
야, 저번에, 야, 야, 대전에서 너 돈 많이 써가지고 이거 신이 도와주셨나 봐.
그러니까 봐주나 보다. 야,
아, 그렇게 너, 그렇게 갖고 다니는 거야?
어. 야, 미쳤다.
아, 이거 할 거야. 다음은 뭐 할 거야?
개큰 성공. 나 뭐하지? 그냥 일단 파우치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얼마나 귀여운지 내가 실물을 보여줄게.
귀여워, 나와줘. 아! 빨간색이다. 아, 어, 캔마야, 캔마.
그럼 아니야? 야! 야!
근데 나 이거 좋아.
야! 야, 중복 아닌 게 어디야?
왜?
야, 캔마랑, 야, 캔마랑 여기 딱 이렇게 슈랑 붙어있으면 좋겠다.
그니까, 나 이거 좋아. 그니까, 아니, 이거 게임에 집중하고 있는 게 좋아서 너무 그, 캐해 잘 됐다고 생각해서 캔마 좋아했었어.
아, 슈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야, 개 귀엽다.
좋은데? 야, 이거 진짜 귀엽지? 이거 봐. 이거 뒤에 다.
너무 귀여운데?
우와.
야,
야, 여기 또 있... 어, 어, 저거는 그거다. 그냥 키링인가 봐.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되게 예쁘다. 여긴 없는 것 같아.
야, 귀엽다.
헐, 귀엽다. 이 토마토 진짜 귀여운데?
나 뭐, 소세지.
아, 나 아, 아까부터 이게 자꾸 눈에 밟힌다? 이 마루코는 아홉 살?
맞아. 마루코 나왔어.
너무 귀여워.
아, 이거 개 귀여운데?
헐, 컵에 거는 거야? 귀엽다.
헤드도 꽂을 수 있나?
아, 어, 그렇네. 야, 핸드폰 위에 이렇게 꽂으면 진짜 귀엽겠다.
어,
그리고 약간 색깔이 예뻐. 약간 반짝반, 어, 그러니까 반짝반짝거리네.
어, 여기 봐봐. 홀로그램이야.
아, 또 리에프인데? <laughs> 귀엽다.
야, 아까 거기가 진짜
하이큐 많았던 거지, 진짜.
완전.
이거 여기, 어, 야, 여기가 더 싸다. 오천 원밖에 안 하네. 아까 거기 오천팔백 원이었는데.
스티커야? 진짜네?
이거 입고 있는 거? 이거 카게야마 진짜 예쁘잖아? 나 그래서 이거 아크릴 샀잖아.
야, 카게야마 진짜, 이, 야, 야, 오, 야, 오이카와보다 더 섹시해.
개 예쁘지? 이거 진짜 예쁘지? 이거 진짜 잘 나왔어.
특히 개멋있음.
츠키가 좋아하는 게 딸기 쇼트케이크거든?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그 만화책에 나와.
아, 나 봐야겠다, 만화책.
아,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아, 이거 하나만 더 해볼까? 이거 이 바나나 먹는 캔마가 너무 귀여워서.
근데 어차피 그냥 지류잖아.
맞아. 근데 난 지류도 모아.
지류 안 산다 했잖아, 원래.
안 산다 했는데 너랑 그날 산 이후로부터 모으게 됐어, 소리야.
그때 뭐 나왔지? 그냥 그 감독 선생님 나왔잖아.
<laughs> 감독도 아니고 그냥 선생님.
아, 맞아. 야, 오늘, 오늘, 시- 오늘 뽑은 <laughs> 파우치도 보여줘.
아, 이거 먼저 해. 아, 근데 이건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어떻게 오이카가 나오지? 엄마도 똑같지요.
아, 이거 너무 현실 고증이 잘 돼 있는 것 같아. 게임하는 캔마. 해볼게. 또 사면서. 내가 중복 나오면 너 줄게.
맞는 것 같아.
에?
나 오렌지 색깔 한 번 본 것 같아.
아니, 오렌지색 하나가 아니잖아. 오! 개 이뻐!
너가 좋아하는.
아, 잘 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면 됐다.
야, 그래, 그래, 그래.
이거면 됐다. 아니, 여기서 이거 보고, 아, 이거 치킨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오케이, 갈망 하나 나왔어.
잘 가고, 이제.
야마모토? <laughs> 야마모토.
나 캔마 바나나 먹는 거 진짜 기대했는데.
아, 저 바나나 먹는 캔만 언제 나와?
개 귀엽다.
<laughs> 이거 몇 달 사야 나오는 거야?
야, 야, 차라리 너가 그냥 캡처해가지고 뽑는 게 빠를 듯.
아, 그리고 이거 진짜 다 이뻐, 일러가. 봐봐.
진짜 다 괜찮다.
괜찮지? 일러가 다 예쁘지? 이렇게 봐.
아, 예쁘다. 응, 예쁜데?
이거 예쁘지? 나는 그래서 이 미츠리 버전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 벚꽃, 벚꽃 이 후쿠로다니 애들 나오면 좋을 것 같아. 뜯어볼게.
이거 하나지?
두 개 들어있어. 아직 못 봤다잉? 아, 아, 슬퍼. <laughs> 이나리자키전. 아, 근데 키타 너무 섹시하지 않아?
너무 섹시해. 아, 나 얘가 그래서 우리 울었잖아, 그 장면에서.
키타 진짜. 아, 이거 내가 어젠가 다시 봤거든? 이 이나리자키전 할 때. 근데 얘네 등장할 때 키타가 가운데서 저지를 이렇게 착 벗으면서 <laughs> 등장을 하는 거야. 개멋있어. 울지 말고.
갑자기 눈물.
<laughs> 왜 우는 거야?
우리 팀 대단하지? 나 이 대사가 너무 울컥했어, 나 진짜.
어, 얘, 얘 진짜
그리고 잘생겼잖아.
잘생겼지?
빨리 하나 더 뽑아봐봐.
아, 제발.
파란색이다, 파란색.
뭐야, 이게? 괜찮네. 난 텐도, 텐도 좋아해.
꼬시지 마.
우시지 마. 우시지 마. 아니, 이거는 내가 아끼는 사진만 넣는 바인더고, 그러니까 특히만 꽂으려고.
그럼 특혜를 꽂아.
좋았다.
<laughs> 또, 또 가져온 폰으로 찍네.